네, 안녕하세요. 열두밤에서 차현오 역을 맡은 신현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열두밤의 명장면은 열두밤 첫 번째 밤인 현오와 유경이 횡단보도에서 재회하는 장면인 것 같아요. 운명을 시험했던 현오, 그리고 아, 정말 이것이 운명인가? 이 남자는 뭐지? 하면서 어안이 벙벙했던 유경의 표정이 대비되면서 재미있고 시청자분들에게도 어, 어떤 설레임과 운명이라는 느낌을 심어줄 수 있었던 예쁜 장면인 것 같아서 아무래도 현오와 유경이 가장 풋풋하고 어, 아름다웠던 음, 그 첫 번째 횡단보도에서 교차하는 장면이 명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의 선택은 솔직하게 말을 하고 이 상황 속에 이치에 맞는 선택을 잘 했었을 것 같은데, 현오는 조금은 그러니까 꿈과 현실이라는 어떤 이 질문에서 좀 벗어나서 조금은 이기적이고 조금은 섣부른 다른 생각을 한 것 같아서 그런 지점에서 조금은 아쉬워서, 제가 만약에 현오의 옆에 있었다면 아, 그것은 좋지 않은 선택이다 라고 말을 해줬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저는 관계에 있어서 솔직함을 중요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꿈과 현실이라면 저는 어, 꿈을 쫓지만 유경에게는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어, 이 상황을 같이 풀어나가려고 했을 것 같습니다. 유월에 촬영을 시작해서 어, 십이월 이일에 촬영을 종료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육 개월간 차현오라는 인물로 살면서 어, 참 행복하기도 했고 어, 힘들기도 했고 어, 여러 감정들이 막 뒤섞여 있는 지금의 상황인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뭔가 열두밤이 종영을 했다고 하니 좀 울컥하기도 하고 하네요. 네. 음, 어, 현오라는 친구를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싶었고, 음, 여러분들에게 제가 맡은 인물, 이 현오라는 친구를 너무 이렇게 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애정이 많이 많이 쌓여 있었거든요. 정말 열두밤, 음, 정말 긴 십이 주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현오, 유경이의 조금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도 끝까지 많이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앞으로 저 신현수의 활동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